어,
어.
가다 좀 걸어가시다가
어, 어. 내가 다 어렵네.
아, 오늘은 아주 편, 편안하게 주무신다, 오늘.
예? 아, 아,
올라오시느라고 힘드셔가지고
어르신 앞으로 매달리세요.
야, 대단하다.
지금 쉬시고 계세요.
손목을 꼭 잡고 바짝 엎드려 하셔야 돼요.
아,
집이 편하신가 봐요.
근데 자제분이 없고 가신 게 맞아.
곤히 잠드셨어요.
우리가 없다. 큰일 나가.
이야,
진짜 아홉 시 방에 있다는
사고 나면 대단하시네. 와, 이 경사 보시죠, 여러분.
와,
대단합니다, 이거.
돈 가져왔어요.
야.
하니까 한 오 명만 해봐. 몇십만 명이 산에 살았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네, 맞아요. 그분들 이제 보상해주고.
그때 이제 박정희 대통령이 가만히 보니까 이게
네. 그냥 하나는 자주 학자.
전국적으로.
예.
이 산림이 그때 왜 다
다 못 들어갔어. 아우.
예, 예.
해때가지고 산이
그렇지.
예. 한 개도 뭐 혼자 있으면 언제 대, 대표 되지.
망가졌잖아요. 이 산림 복구를 하려니까 결국 산에 사시는 화재민들을 내려가게 할 수밖에 없다 이래 된 거야.
사는, 사는 방법을 몰라. 그냥 구워 드시면 되는데 사는 방법을 몰라갖고.
에. 그,
그래가지고 한 가구당 원하면은 사, 그때 돈은 사십만 원인가. 아.
그, 그때 사십만 원 큰 건데?
지원금을 그게
수고였지.
저도 반찬을 저, 저 한 통을 갖고 왔는데 저거 해갖고.
어르신 말로는 그가 친애가 집도 못 샀대. 그 나는 그거 농사도 못 짓고 땅도 못 사게 나 안 간다 이러더니. 맞죠 어르신?
한마디로 말해서 보상해주고 이제 내려, 내려가라 이거지.
그 어르신이 그때 한 백만 원 줬으면 내려가셨지 모르.
에이, 뭐 내려. 어르신 내려가시라고 물어봐야지.
아니 어르신 그때 백만 원 줬으면 내려가셨지 모르지.
<laughs> 내려갔어요.
그래도 안 가요?
안 내, 안 내려가지.
안 안 돼.
정말.
<laughs>
천만 원을 줘봐라. 아이.
그 박정희 군대에서 내가 그 군대에서 살거든요.
그, 그 부대에서 했어요?
그거는 뭐 군대 박정희 때 그 군대에서 살는데 박정희
박정희 대통령 그, 그 부대에서 근무했어요?
음.
못 간다니까 아무도 안 하고.
오, 대단하시네.
대단하시네.
아, 옛날에
예, 어르신, 어르신, 요, 여기도 집이 있었어요, 그때 당시에.
여기 집이잖아요.
여기 조만 산
그 부엌에서 소 네 마리 키웠대요.
맞아.
오.
소, 소 네 마리 키웠다 했지, 거기서요.
네말 다섯만 더 살죠.
네 다섯 마리.
요즘은 집이 조만했어요.
그러면 겨우에 집에 그 아들 살는 게 안 내는 거야.
아.
이거 퍼진데 사는 건 뭡니까?
아이고.
이거 다 몇 달이나 살았거든요.
요도 뭐, 요, 요도 집속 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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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꽤 컸는데, 뭐.
그 때문에 옷을 샀어. 다음 따가지고 지우겠지 뭐.
자, 낙엽이 뚝뚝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다음 따가지고 딱 만들어진 거예요.
할아버지.
형님, 이거 나무 뭐예요?
이 나무가 종류가 뭐야?
알아요?
그, 저, 편안하게 아들 집에 있지, 뭐하러 올라가세요?
어떤 거?
아이, 그,
답답해?
어, 그 나무 뭐, 그 나무.
아들 직장 나가지고 홀리,
희한하네.
매끈하고 하얗잖아요.
네, 뿌리가
어?
한번 더 시간,
있는데, 나무가
하얗잖아요. 하얗잖아요.
이게 눈만 입어 눈이
아이.
희한한 나무네.
어둡다니까, 한, 이, 이 년 전이잖아.
뿌리가 여러, 여러 그냥,
그렇죠.
내 눈이 밝은데, 이 암대 보인데, 이 간이 덤덤하거든, 눈이 어두워가지고.
여러, 여러 개로 그냥 갈라진 나무가.
특성이 다 그런 거잖아요.
아, 그래, 요거 아, 이거 생나고 이걸 이거 사는
근데 할아버지는 여, 산에 계시면 마음이 편할 수도 있어.
그러니까 이건 자유니까 편해.
사람이.
우리 큰아드님, 아버님한테 참 잘하신다고 소문났던데.
아니, 근데, 그러니까요.
아이, 효자예요.
효자라고,
잘, 잘한 거죠.
인,
효자라고 안 그래도 팔이사님이.
옆에 계셔야 잘하지, 떨어져 계신데 뭐 잘할 수가 있습니까?
아니, 어떻게 같이 살아요, 벌써 저서 오지에서 누가 사냐고요.
아, 그, 그렇게 그렇지만 뭐.
아무도 안 살아요.
아, 인상도 좋으시고.
맞아. 아니, 근데 저기, 뭐, 그, 여자친구 없으시면 <laughs> 뭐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 내가 세월에 밤 여기 보는
나는 우리 여사한테 밥 안 준다고 쟁쟁거렸더니 어제 밥 줬어.
그 감이 좀 달리긴 달렸네.
아, 감이 달렸어요?
저 한번 굴전
어, 맞네. 야, 여러분, 감이 그래도 좀 달려 있어요. 저쪽에. 오, 야, 맞네.
굴피집 어르신 댁에 감이 달렸는데 오른 감이 한 개도 없어. 다 찢어져 가지고 어떻게 된 게.
<laughs> 그, 그럼, 그럼.
감. <laughs>
날씨가 이상하게 홍시 따먹으려고 하면
야, 여러분, 그 감나무인데, 감이 꽤 많이 달렸습니다.
야, 올해 돌배 엄청 떨어졌더라고.
오,
아, 그 봐.
나는 마대를 주워 갖고 왔어.
아, 여러분, 보이시나요?
<laughs>
나는 한번 주워 가고 나서 두 번 다시 안 주워.
오, 감이 꽤 달렸습니다.
뭐 얼마나
그래도.
어,
무거운지.
그 돌배 술을 한번 담가 먹어봐요.
무지개 무거워.
진짜 맛있어요.
감이
그 아드님 좀 주워 가요. 많네.
어, 요 앞에도 있네요.
예.
샘터에.
예, 그러니까
오, 요 앞에.
예.
저는 뭐 그 술 잘 안 담그니까 그런데 담그는 사람들은 그
요 앞에, 어이구, 이거 보다가 배낭을 좀 있는데, 위험한데.
그 도배 많이 좋아할 거야.
자, 우리 어, 구십오 세 진짜 누구 말마다 기네스북에 올라야 될 지금
야, 감이 꽤 많이 달렸습니다. 아, 자, 여기는 이제,
나는 구십육 세로
그런 그건데,
여기는 이제 뭐,
알았는데.
자,
정말, 더 이상 이제, 예?
다시 힘을 내서 이제 올라가고 계십니다. 여기 아드님이 뒤에서 한보이하고 계시고.
끔찍한 일이 안 생겨야 되는데, 여기는 바로 이쪽 왼쪽으로 하면 영단의 집입니다. 영단의 집. 옛날 산소 자리고 쉬는 데까지 올라가는 게 요게 기점입니다. 기점.
꼴딱고개?
예, 할딱고개.
꼴딱고개?
여기는 우리가 할딱고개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할딱할딱 됩니다.
활딱고개?
할딱할딱. 아, 할딱고개. 아, 저는 여기 전에 구독자분들 올라갈 때는 나는 막 못 올라가겠던데 어르신하고 딱 맞네. 그냥 법대가. 아, 제가 어르신하고 체력이 비슷합니다. 아,
아, 그래도 내가 봐도 참 대단하시네, 대단해. 진짜 저 연세에.
그러니까 나이는 뭐,
아, 집이 가시는 거요, 집이.
나이가 오십, 그 집이죠.
본가로 가는 거라고, 이제.
그럼. 아, 왕국이죠. 그 어르신 집은 왕국이라고 해야 돼, 왕국. 아, 구십 대 어르신만의 왕국. 편히 올라요. 아,
힘드시구나. 아이, 도깨비님 좀 업고 올라가셔요, 뭐.
아, 안 돼요.
<laughs> 어려우시구나, 이제.
큰일 나요. 다치면. 근데 여기는 어차피 길이 좁아가지고요.
힘드셔. 이런 아들이 어딨어. 아니, 저, 요즘 아들, 요즘 아들,
요즘 시대. 어.
아버지 병원 간다고 하면 택시 타고 가라고 한다니까?
그럼. 그럼요.
응.
아니, 돈 줄 테니까 뭐 택시 타고 가지.
지금 내가 볼 때는 전혀 안 걸릴걸요. 나도 이상한 생겨봤는데.
근데 이런 아들이 어디냐고. 병원 간다고 하면 택시 타고 갔다 오세요. 아휴.
근데 할아버지가 너무 힘드니까 안 내려가시려고 그런 거야.
네, 여러분, 구독자분들. 자제분 뭐라 하지 마세요.
아, 큰아들입니다.
야, 어르신이 사는 자체, 여기서 사는 자체가 이상한 겁니다.
어휴.
아, 이게 구십 세 아닙니다. 어르신이 어디 사는 자체가 잘못한 겁니다.
여기, 여기 안 좋네.
아,
업혀가는 것도 힘드시구나.
그럼 힘들죠.
아휴.
힘들어. 두 분 다 힘들어요. 어머니 보시면.
아니 나는 이렇게 생각했다니까. 정상으로 모시고 오려면 이 다리 구멍을 뻥 뚫어가지고 우리 다, 단카라는 거 있죠, 단카.
아, 아,
그 그래가지고 내 장정 네 명이서 <laughs> 이렇게 저 어깨 메고 그래도 아무리 연구를 해도 올라올 방법이 없는 거야.
아, 아, 그거 옛날 이, 잉,
가마식으로.
아, 옛날 잉,
어,
가마식으로.
아, 그러니까 옛날, 옛날 잉,
다리를 뻥 뚫어가지고 다리 나가 있게.
아니, 가만히 양쪽 구멍 뚫어서 작대기로
아, 그러니까 옛날 저 옛날 유배 유배 갈 때,
어, 양쪽 걸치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그러고 이게 누워서 계시고 네 명이.
<laughs> 아, 이렇게.
예.
아, 그러니까 옛날 유배 유배 갈 때, <laughs> 유배 갈 때 왜 그 들어가서
그것도 괜찮다.
야, 근데
유배.
덜렁덜렁 누워서.
요즘 있잖아요. 요즘, 요즘 아들들 아버지 병원에 간다기도 안 모시고 가.
아, 그래요, 귀찮아요. 아, 어떤 사람 빨리 죽으라는 사람도 있다니까 뭘?
택시 타고,
있지. 있다고 봐야 돼.
아, 진짜요. 빨리 죽으란다니까요. 오래 살면.
택시 타고 간다고.
아이, 엄마 빨리 죽지도 않고 고생시킨다고.
그럼
없다고 있고.
자,
힘들어요.
아이고, 대단하시다. 우리 어르신은
아, 근데 저도 어, 이제 어머니 아버지 다, 다 돌아가셔가지고요. 올해, 올해 어머니가 삼월달 돌아가셨어요. 이제 팔십사 세라거든요.
참
없어요. 저는 이제 완전히 저거야.
자식 복은 최고네요.
아,
그래도 그 부모님 그 들어 사는 게 짜지 상군대상 골병 들어가지고 집 못했다.
그래요, 골병들.
아니, 이, 내가 볼 때 이 어른이 말씀 중에 죄송한데 안 내려가시려 하신 게 아들 고생시킬까봐 안 내려가신 거야.
근데
올라올 때
그럴 수 있어.
아,
맞아.
힘들까봐.
근데
맞아.
맞죠, 어르신?
그럴 수 있어.
아니, 그런 것 같아, 그때.
그러니까 이래, 이래도 뭐 오늘 중으로 가면 되죠.
옛날에
뭐. <laughs> 걱정이니까.
오늘 오늘 그러잖아요. 아까 아버지 어머니 여기 다 내리고 업고 내려가셨다고.
오늘 중으로 집 가면 되죠.
업고 내려가고 뛰어다녀.
옛날에 어르신 삼십 년 전에 그 영상 봐봐. 막 날고 기잖아.
맞아요.
옛날에
케이비에스 그, 그, 인간극장 그런 데 보면.
아, 형님, 예, 예전에요. 어르신 영상 보면요. 아, 대단해요. 막 그냥, 그냥 감나무로 그냥 막 올라가, 올라가가지고 그냥 이게 장대로 막 장대로 그냥.
감나무 부러지는데. 어.
야, 장대로 감을요. 몇, 몇, 얼마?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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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점.
왜 백세대가 죽을 뻔했다니까네.
그나저나
백 점을 딱.
계속 고급가 죽을
저기
아.
뻔했다고. 내가 그, 그 돈 많이 벌었다, 이게.
아니 그나저나 할 얘기는 아닌데 어르신은 여기 안 계시면 저기 굴빛집 안 계시면 어떡한데 이거.
네.
<laughs> 누가 사는데야? 도깨비님이 사려나?
아니, 난 무서워.
<laughs>
그 뒤에 가니까 귀신들이 우글우글 해서 못 살아.
귀신 때문에.
아, 무서워. 그 뒤에 가면 뻥이 있어요.
근데 할아, 할아버지도 새벽에 세 시경에 귀신이 왔다 갔다 오더라고.
어.
데리고 가다가 도로 놓고 간대요.
어.
<laughs>
<laughs> 아 진짜 저하고 그렇게 세 시 정도에 오신대.
때가 안 되시오. 이러면서.
어.
그러고 자기 데리고 간대요.
어.
가다가 그냥 때려놓고 간다는 거야 다시. <laughs>
저, 영감님 좀 더 계셨다 오시오. 이러면서 그냥 가는 거고.
그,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저한테.
아, 내가 잘못했어요.
에?
때를, 때를 제가 잘 못 맞았어요. 아직 더 있어야 돼.
아니 세 시, 네 시경에 온단 말이야 귀신이.
내 귀신 세 번도 뭐야.
어, 세상에.
저전에는 뭐, 이제 텔레비 트는 게 안 오는데, 고열도,
세 번.
고열도.
그러니까 어르신이 귀신보다 기가 센 거예요. 어디서 감히.
아유. 나는 첫날 왔는데, 첫날 왔는데, 그 뚜껑에서 그 반찬 뭐 줬는데, <laughs>
장난 아니다. 위에서.
올해는 단풍이 시원찮아. 단풍이.
아, 어르신 저는 며칠 전에 내려오다가 멧돼지를 만나가지고요. 식겁을 했어요, 아주.
멧돼지요?
여기,
멧돼지 여기서요?
아, 이거 돼지 일곱 마리가 막 우르르 올라가더라고.
저 대도 있어. 그, 저, 대양도 대,
오, 멧돼지가 아니라 사, 산양, 산양도 있더라고.
아이고, 형님 못 찍었어요. 야.
예,
다 있어요.
예.
아, 사냥은 많아요.
사냥, 사냥도
사냥은.
예.
사냥 멧돼지 고라니 뭐 다
있고, 그,
사냥은 많은데 멧돼지는 나 한 번.
있어, 아주.
멧돼지는 많아요, 여기. 올라가 봐, 위에.
그 사냥만 잡아가요, 예.
멧돼지는 저 위에 많아.
예.
그래 내가 이걸 갖고 다니잖아, 이거 호루라기.
저기, 칡넝쿨이 많아서.
혼이 나가지고 이거.
어, 나도 갖고 다녔다. 나도 갖고 다녔다, 멧돼지.
이러려고.
저기, <laughs> 여기라도, 여, 아,
저 호리병 구멍 쪽에.
저는 호리호리 해가지고 멧돼지 치면 죽어요.
저 위에 저 이사님 올라가다 보면 왜 저 굴피나무 큰 거 두 개 서 있는 데 있죠.
난 날라가. 호리호리 해가지고.
예,
거기 나 이제 내려오고 그 이렇게 경사진데.
응.
아, 눈을 마주치면 산더미 많은 게 하나가 똑 째려보고 있는 거야, 앞에서.
하하하.
어.
문제는 그 뒤에 돼지가 많으면 죽어, 잘못하면.
그렇지.
아, 그 새끼들 보호하려고
그럼 당연하죠.
그러니까
돼 있다.
예.
아, 이게 뭐 저만큼에서 봤는데 꿀 하면서 이렇게 보는데 누런 게 돼지 큰 거 못 봤지.
맞아요. <laughs>
엄청나, 크기가. 그리고 도망 못 가.
무섭다.
엄청 빨라.
소, 송아지만 합니다, 돼지 큰 거는.
어, 어.
두, 두 놈은 살면 안 간다, 이.
아유, 저 같은 거 치면 제가 날아간다니까 몸무게가 져가지고.
그 건너를 얼핏, 얼핏 보니까 이런 나무가 있으면 돼, 이런 나무. 이런 데 올라가도 해코지 안 당해.
아.
나무가 없는 거야, 거기는. 야, 완전 뒤졌다 싶어가지고.
어허.
제가 저번에 한번 아버지가 한번 그 부탄가스 빈통이 많.